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오늘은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P2E 게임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게임 이름은 도지 대쉬라는 게임인데요. 누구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우리 예전 오락실 게임 같은 스타일입니다. 도지 대쉬는 말 그대로 도지가 달리면서 코인을 획득하는 게임인데요. 슈퍼마리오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뭐 게임 스타일도 우리 마리오 할 때랑 똑같습니다. 그래픽만 조금 심플하게 요즘 스타일이고 도지로 바뀌었을 뿐이고요. 지금은 런칭 전이라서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오픈할 예정이라고 하니 이제 약 오 일 정도 남았습니다. 피투이라는 건 게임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뜻인데 이 게임은 그냥 엔에프티 하나 사두고 채굴을 돌리는 게 아닙니다. 게임을 잘해야만 돈을 버는 게임입니다. 엔에프티도 판매를 하지만 현재 일 차 판매는 완판되었고 이 차 판매는 아직 미정입니다. 현재 오픈시에서 엔에프티는 최저가가 대충 영 점 일 이더니까 한 사십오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즉 엔에프티 구입 유무보다는 플레이를 더 강조했습니다. 도지 대쉬는 엔에프티 판매보다 게임 플레이를 더 강조한 만큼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P2E 게임입니다. 엔에프티를 산다고 해서 무료로 코인을 획득할 수는 없고 역시나 게임상에서 약간의 어드밴티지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도지 대쉬는 엔에프티가 없어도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대신에 한 판에 백 도지 대쉬 코인이 필요합니다. 코인 마켓캡 기준 일 도지는 일 원 정도이니 백 도지는 백 원 정도입니다. 가스비를 포함하여 이백 원 미만인데요. 도지 대쉬 코인은 팬케이크 스왑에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도지 대쉬는 피씨뿐만 아니라 앱을 통해 모바일도 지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도지 대쉬라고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런칭 전 데모 버전이고 크리스마스에 런칭 예정이니 사 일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플레이에서는 런칭 전까지 수익을 올릴 수 없고 백 도지 대쉬 코인을 지급하지도 않습니다. 런칭 후에는 연습 모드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테스트 모드라서 누구나 무료로 테스트해볼 수 있습니다. 게이머분들은 게임에 자신이 있다 하시면 백 도지가 하나로 약 백 원 정도니까요. 한 판당 백 원 내고 만 도지 대쉬, 즉 만원에 도전해봐도 좋을 듯 싶습니다.
아니면 연습용으로 십 스테이지를 깨보겠다고 연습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패턴이 계속 바뀐다면 연습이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현재까지는 각 스테이지가 매번 똑같은 패턴으로 나오기 때문에 도지 대시로 스트레스도 풀고 P2E 게임으로 돈도 벌고 싶다면 연습량이 중요해 보입니다. 게임은 한 판당 최대 만 도지코인을 얻을 수 있는데요. 슈퍼마리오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만큼 슈퍼마리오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수집한 코인을 현금화할 수 있다 정도입니다. 그러나 스테이지 텐을 클리어해야만 수집한 코인을 받을 수 있다입니다. 즉 게임을 어느 정도 잘해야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엔에프티의 역할은 디스코드에 있는 스샷을 가져와 봤는데요. 엔에프티의 등급이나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어떠한 능력을 더 발생할 수 있는지 나와 있습니다. 생명력, 뭐 점프력, 코인 곱셈 등등의 스킬을 추가로 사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무슨 스킬이 가장 좋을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스토어도 있는데 뭐 굿즈죠? 캐릭터가 귀여워서 굿즈를 출시했는데 이건 뭐 게임이 잘 되면 알아서 잘 될 텐데 많이 빠른 편입니다. 뭐 좋은 모습은 아니라고 판단하고요. 게임 캐릭터가 매우 귀여운 편이고 게임이 스피디하고 재밌어 보입니다. 물론 저는 게임을 못하기 때문에 재미로만 즐길 생각입니다. 그럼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지대쉬 게임은 남는 시간에 스트레스 해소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데모 버전으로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 즐겨보시고 가능성이 있다 생각되시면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 이 도지대쉬는 누가 봐도 밈코인과 밈게임이지만 게임이 성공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면 도지대쉬 코인에 약간의 상승 가능성에 구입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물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투자하지 않을 생각입니다만 도지대쉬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저렴한 진입비용이라는 점 때문인데 너무 하락해도 게임 회사에 이익이 적고 너무 상승해도 게이머가 게임을 즐기는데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큰 하락은 가능성이 있으나 너무 큰 상승은 가능성이 적어 보여서 저는 코인에 대한 투자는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소신껏 판단하셔서 이 게임을 직접 해보시고 재미있고 뜰 것 같다 하시면 약간의 코인도 구입해 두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